안녕. 여러분의 팝스타 아리예요. 노래로 녹여볼까요? 후!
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다미다미입니다. <laughs> 제가 유튜브 만팔 기념으로 Q and A 질문을 받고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. 평소에 궁금하셨던 거를 제가 어, 커뮤니티를 통해서 질문을 받아봤는데요. 음, 많은 질문이 와있길 바라며 조금씩 읽어볼게요. 첫 댓글은 수련수련님께서 첫 댓글 달아주셨어요. 쓰리 사이즈, 가슴 사이즈, 발 사이즈. 아, 제가 쓰리 사이즈를 지금 재고 싶긴 한데 의상이 많이 작아요. 누르고 있어요. 이, 저의 이걸 누르고 있거든요. 이따가 옷을 갈아입고 맨 마지막 시간에 쓰리 사이즈 직접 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련님보다 결혼을 빨리 할 것 같은지 늦게 할 것 같은지. 수련이 같은 애들이 좀 결혼 빨리 하잖아요. 막 나는 결혼 별로? 난 결혼 같은 거 상관없어. 나는 음 남친수들이랑 결혼할 거야. 이러는 애들이 좀 결혼 빨리 하지 않나? 둘 다 못할 것 같다고요? 님이 제일 못할 것 같습니다. 밤새 티엠아이 하기 대 밤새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기. 밤에 하는 거니까 나는 노래방. 진짜 새벽에 노래방 가면 진짜 텐션 개쩔어가지고 너무 재밌어. 날 두고 떠나지마 파트 할 때 본인이 생각해도 귀엽다고 생각한다. 아, 뭐 이딴 질문을 쓴 거야! 질문을 여덟 개나 하셨네요. 어, 역시 악질이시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내가 이거는 수련이보다 낫다 한 가지. 춤? 노래? 랩? 세 가지나 말해버렸네요. 한 가지만 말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다미가 트위치를 시작하게 된 계기. 제가 코스프레 모델이었잖아요. 근데 갑자기 코스프레 모델을 안 쓰고 스트리머들이 코스프레 모델까지 하게 되는 거야. 그러면 게임 플레이도 할 수 있고 모델도 할 수 있으니까 일을 다 뺏어가는 거야. 그러면 나도 스트리머의 일을 뺏어가 볼까? 나만의 무언가를 넓혀야지 된다고 생각해서 트위치 시작했습니다. 삼 대 몇이시나요? 왜 이렇게 이뻐요 누나? 삼 대 몇이시나요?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제가 좀 헬창처럼 보일 수가 있긴 하지만 제가 스쿼트 한 개도 못하거든요. 저는 삼 대에 삼에 뭐가 속하는지도 몰라요. 네.
감사합니다. 매운 걸 못 먹는데 먹을 자리가 생기면 대처법은? 뭐 투수가 룰렛을 돌려서 억지로 쳐먹였다. 아니, 먹였다. 쳐먹였다. 이거 먹였다. 뭐 아니면은 뭐 매운 걸 억지로 먹을 자리는 안 생긴 것 같아. 안 생기는 것 같아. 코스프레는 몇 년 전부터 하셨나요? 저 스무 살 때부터 했으니까 스무 살, 스물한 살, 스물두 살, 스물, 여자? 다시 스무 살, 스물한 살, 스물두 살, 스물세 살, 스물네 살, 사, 오 년 정도 됐네요. 이 등이다! 축하해! 이상형이 궁금해요. 이상형! 이상형으로 어, 검정 색깔 투블럭 댄디컷 머리에 쌍꺼풀이 없거나 무쌍인 찢어진 눈에 오똑한 콧날에 백옥 같은 피부에 수트가 잘 어울리는 쿠도 시니치요. <laughs> 다미님 남장 코스프레 하실 생각은 없어요. 네. 다미의 알찼던 유튜브 만팔 기념 Q and A는 여기까지고요. 쓰리 사이즈, 가슴 사이즈, 발 사이즈는 옷 갈아입고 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친구들 안녕. 다시 돌아온 다미다미입니다. 자, 그러면 쓰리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초 국룰이죠. 이것도 삼 초만 버티면 되죠. 뭔 소리야. 이십삼인데 어떻게 이십오야. 이십삼이야. 야, 이십. 야, 뭐 개소리야. 이십사? 아, 존나 째째하네, 이 새끼들. 이 새끼들 존나 째째해요, 하여간. 응, 삼십육. 아, 얘는 나도 삼십오 점 오. 맞네. 삼십육, 이십사, 삼십육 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발 사이즈도 물어보셨는데 재드릴게요. 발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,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.
와, 저 줄자가 제 역할을 하는 날이 올 줄이야.
어쨌든 다미의 Q&A는 여기까지! 유튜브 친구들 고마워요. 우리 십만 팔 때 보자. 안녕. 아, 야, 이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질문이 무슨 열다섯 개야. 열다섯 개나 하면 어떡해. 아, 이분도 개 많네. 다미님. 아니, 근데 이분은 질문이 많은데 거기다가 장문충이야. 아.